여러분, 미국에서 집을 마련하고 싶으신데 자금이 부족하신가요? 그러시다면 오늘 이 비디오 처음부터 끝까지 꼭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오늘 집 구매하실 때 집값의 백 퍼센트까지도 얻을 수 있는 융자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필요한 유용한 정보만 알려드리는 워싱턴맘 줄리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하고 얘기 나누어 볼 주제는 집 마련하실 때 꼭 필요한 융자, loan인데요. 네 가지 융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conventional loan, 시중은행에서 얻을 수 있는 loan이고요. 두 번째는 에프에이치에이 Insured Loan Program입니다. 세 번째는 유에스디에이 loan이고요. 네 번째는 브이에이 Guaranteed Loan입니다.
이 네 가지 loan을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미국 정부가 지원해주는 loan과 정부가 지원해주지 않는 loan입니다. Conventional loan은 정부가 지원해주지 않는 loan이고 나머지 세 가지 loan, 즉 FHA loan, USDA loan, VA Guarantee loan은 정부가 지원을 해주는 loan입니다.
여러분, 잠깐! 이거 꼭 해주실 거죠? 구독과 좋아요 꾹꾹! 여러분, 저는 아이들과 함께 재미있는 미국 생활을 영상으로 만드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채널 이름이 Fun in America입니다. 링크를 영상 밑에 적어 놓을 테니 Fun in America 한번 시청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conventional loan부터 한번 알아볼게요. Conventional loan은 시중은행이나 융자만 제공해주는 금융기관과 같은 곳에서 구할 수 있습니다.
Wells Fargo, Bank of America, Citibank 등과 같은 금융기관에서 일반 융자를 구할 수 있습니다. 시중은행이나 금융기관에서는 구매자의 재산, 신용등급, 월수입 등을 고려하여 loan을 내어줄지를 결정합니다. 최대로 받을 수 있는 loan은 보통 집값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집값의 이십 퍼센트는 집 구매자가 지불합니다. 드물지만 만약 은행에서 집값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loan을 해주었다면 은행에서 몇 가지 조건을 제시하는데요. 높은 이자율, 높은 loan 수수료, 그리고 융자에 대한 보험을 집 구매자가 사야 하는 것입니다. 융자 보험은 집 구매자가 융자를 갚지 못할 경우를 대비하여 갚지 못한 융자를 보험회사가 은행에게 갚아주도록 보험을 들어놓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통 은행에서는 집 구매자가 두 달치의 융자와 이십 퍼센트의 집값을 closing할 때 내는 것을 조건으로 합니다. 여기서 closing이라 함은 한국말로 잔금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중은행에서 얻는 융자는 구매자가 그 집을 주 거주지로 한다는 조건이 없습니다. 그러니 집을 구매한 후 세를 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에프에이치에이 Insured Loan입니다. 에프에이치에이 론은 Federal Housing Administration에서 관할하고 있는데요. 그 주요 기능은 융자를 보증해 주는 것입니다. 즉, 여기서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에프에이치에이 론은 에프에이치에이 자체에서 loan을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집 구매자가 은행이나 융자기관에서 얻은 융자를 보증해 준다는 것입니다. 즉, 집 구매자가 융자를 갚지 못할 때 보험회사가 그 갚지 못한 금액을 보상해 주는 것처럼 에프에이치에이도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에프에이치에이가 loan을 내어주는 것이 아니므로 에프에이치에이 론을 얻기 위해서는 은행이나 금융기관을 통하여 신청을 해야 합니다. 만약 집 구매자가 은행에서 빌린 융자를 갚지 못할 경우 에프에이치에이가 은행에 그 융자를 다 보상해 주므로 에프에이치에이가 loan을 승인해 줄 때 많은 조건을 제시하는데요. 그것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프에이치에이 론을 받아서 사는 집은 집 구매자가 그 집을 주 거주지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에프에이치에이는 집 구매자로 하여금 single family house뿐만 아니라 duplex, triplex, fourplex까지도 구매하도록 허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fourplex가 어떤 것이라는 것과 fourplex를 이용해서 어떻게 집을 장만하고 재산을 모을 수 있는지 제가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는데요. 지난 비디오 아직 안 보셨다면 꼭 보셔서 fourplex를 이용해서 어떻게 재산을 모을 수 있는지 알아보시기 바래요. 링크는 여기 위에 적어 놓겠습니다.
에프에이치에이 론으로 받을 수 있는 융자의 한도는 신용 등급에 따라서 결정됩니다. Credit score가 오백팔십 이상이라면 집값의 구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고 credit score가 오백에서 오백칠십구 사이라면 집값의 구십 퍼센트, 만약 오백이 안 된다면 에프에이치에이 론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최대한의 융자금은 집값의 구십육 점 오 퍼센트이니 삼 점 오 퍼센트는 꼭 지불을 하셔야 합니다.
FHA 론을 받을 경우에 에프에이치에이에서 의무적으로 부과하는 보험금을 내야 하는데요. 두 종류의 보험금을 내야 합니다. 집 살 때 한 번 내는 보험금과 매년 지불해야 하는 보험금이 있는데요. 한 번 내야 하는 보험금은 집을 closing할 때 내고 나머지 보험금은 매년 지불합니다. 집을 팔 경우에 집을 사는 사람이 그 집을 주 거주용으로 매수를 하는 것이라면 FHA 론을 집주인으로부터 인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USDA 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Rural Housing Service는 유에스 Department of Agriculture에 소속된 기관으로 Rural Housing Service Loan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USDA 론은 미국의 정부 기관에서 시골에 거주하는 저중소득층에게 제공하는 융자입니다. 시골에서 집을 구입할 경우에 얻을 수 있는 loan이라고 하나 여기에서 rural의 의미는 시골이 아니라 도시 외곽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융자를 받을 수 있는 소득의 기준은 소득이 보통 팔만 육천팔백오십 불 미만이어야 하고 물가가 높은 지역은 소득이 이십일만 이천오백오십 불 미만이어야 하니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융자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USDA 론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Direct loan과 Guarantee loan이 있습니다. Direct loan은 유에스디에이에서 직접 제공해주는 융자이고 Guarantee loan은 집 구매자가 은행이나 융자기관을 이용하여 융자를 얻으면 Rural Housing Service가 보험사처럼 보증해주는 loan입니다. Direct loan과 Guarantee loan의 차이점은 Direct loan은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하는 loan이므로 Direct loan을 받기 위해서는 소득이 Guarantee loan의 소득 기준보다 더 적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USDA 론으로는 집을 구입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집을 짓거나 집을 수리할 수도 있습니다. 조건만 된다면 집값의 백 퍼센트까지도 융자가 가능합니다. FHA 론처럼 융자 보험료를 내야 하기는 하지만 그 보험료도 매달 내는 융자에 포함시켜 납부할 수 있습니다. 융자 기간은 길게는 삼십팔 년까지도 가능하고 그러나 이 융자로는 duplex, triplex와 같은 multi-family housing은 구입할 수가 없고 오로지 single family housing만 구입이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 FHA loan을 얻어야 할까요? 아니면 USDA loan을 얻어야 할까요?
에프에이치에이 론과 유에스디에이 론은 정부가 그 융자를 보증해 준다는 점에서는 같지만 유에스디에이 론은 에프에이치에이 론에 비해서 집값의 백 퍼센트까지도 얻을 수 있고 융자 보험료도 더 낮다는 장점이 있으므로 유에스디에이 론을 이용하시는 것이 더 유익하고요. 만약 유에스디에이 론을 얻을 수 없다면 에프에이치에이 론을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으로 브이에이 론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브이에이 론은 현역 군인과 제대 군인들이 얻을 수 있는 loan인데요. 유에스 Department of Veterans Affairs에서 주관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러면 브이에이 론을 얻을 수 있는 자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시에 구십 일 이상 군 복무를 했거나 평시에 백팔십일 일 이상 군 복무를 한 경우 National Guard나 Reserve로 육 년 이상 근무를 했다면 브이에이 론을 얻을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 군인 배우자가 군 복무 중에 돌아가셨거나 퇴직 후에 군 복무에 관련된 질병으로 사망하신 경우에 그 배우자도 브이에이 론을 이용하실 수 있는 자격이 됩니다. 브이에이 론을 신청하는 방법은 브이에이에 직접 신청하는 것이 아니라 에프에이치에이 론과 마찬가지로 은행이나 금융기관에 신청을 합니다. 그 다음 브이에이에서 Certification of Eligibility라는 자격증서를 받아 융자기관에 제출하여 융자를 받습니다. 브이에이 론을 받으면 에프에이치에이 론과 마찬가지로 single family house, duplex, triplex, fourplex와 같은 multi-family housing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단, 그 주택을 주 거주지로 사용해야 합니다. 브이에이 론은 다른 융자보다 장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 첫 번째로 브이에이 론을 이용하면 down payment 없이 백 퍼센트 융자로 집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브이에이 론은 융자 보험을 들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브이에이 론을 이용할 때 반드시 내야 하는 비용이 있는데요. Funding fee라는 항목인데 브이에이로 지불되는 수수료입니다. 융자의 이 퍼센트이며 closing 때 지불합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집을 구매하실 때 얻을 수 있는 융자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시중은행에서 얻을 수 있는 conventional loan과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에프에이치에이 loan, 유에스디에이 loan, 그리고 브이에이 론이 있습니다.
시중은행에서 얻을 수 있는 conventional loan은 집값의 팔십 퍼센트까지 얻을 수 있고 신용 조건이 까다롭고 집값의 이십 퍼센트를 지불해야 하는 것이 관례입니다. 에프에이치에이 론과 유에스디에이 론은 비슷하지만 유에스디에이 론이 에프에이치에이 론에 비해서 더 많은 융자금을 얻을 수 있으며 집값의 백 퍼센트까지도 융자금을 얻을 수 있고 이자율과 융자보험금도 낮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브이에이 론은 현역 군인과 제대 군인을 위한 융자이며 집값의 백 퍼센트까지도 융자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미국에서 집을 구입하실 때 꼭 아셔야 하는 네 가지 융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미리 알아두셨다가 집 구매하실 때 유용하게 쓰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정보를 찾아뵐게요. 다음 시간까지 안녕!